안녕하세요. 잭스페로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오늘 지각 문제로 인해 방송 플랫폼 재변경과 방송의 주 컨텐츠에 대해 변경사항을 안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지각을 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요즘 좀 잦은 지각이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죄송하고요. 이거를 변명이죠, 변명. 변명이라고밖에 설명을 드릴 수가 없어요. 제가 결론적으로 제 체력이 약해서인데 어차피 체력이 약한 건 제 개인적인 문제거든요. 근데 거의 병적이다시피 약하긴 해요. 어느 정도로 약하면은 노래방에서 한 시간 정도 노래 부르고 오면은 진이 빠져서 낮잠을 잡니다. <laughs> 아, 왜 이렇게 약하지 나? 거의 병약 수준인데. 아, 근데 너무 에바야. 어떤 특정 작업을 하고 나면은 몸이 너무 피곤해서 잠이 들어요. 그 정도로 좀 체력이 약한데 일단 제 스케줄을 얘기 드리자면요. 제가 일단 혼자서 알바를 하고 블로그 소설을 또 써요. 블로그 소설을 아예 안 보시는 분이 계시면 상관이 없는데 독자분들이 몇몇 계셔가지고 블로그 소설도 쓰고 있고 그림도 그리고, 이제 그림이라는 게 정확히 말해서 로보토미 작업 전체가 이제 해당되는 거죠. 썸네일 그림이라든지 인게임 그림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에이아이 애들 그림은 한, 한 번씩 그리면은 나중에 두고두고 써먹을 수 있으니까 에이아이 그림은 문제가 되지 않는데 전체적으로 인게임 버전이나 뭐 썸네일 이런 게 많이 걸리죠. 그리고 영, 썸, 영상 편집이랑 또 썸네일 편집 그리고 더빙, 이거는 이제 타 스트리머 분 덕에 좀 덜어지긴 했는데 제 비중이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이제 그분이랑 번갈아 가면서 녹음을 해야 되니까 하나 통은 그분이 녹음하시고 하나 통은 또 제가 녹음하고 이 순서가 되는 거겠죠. 그리고 업로드랑 저녁에 하는 생방까지 로보토미 작업이 십 일 정도 걸린다고, 십 일 정도의 기간이 주어진다고 하면은 이게 굉장히 빡세요. 혼자서 모든 그 녹음 더빙까지도 이제 덜어졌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많이 빡셉니다. 그리고 이거를 제가 체력이 약한데 시간에 맞춰서 다 하려다 보니까 힘들죠. 이게 왜 힘드냐?
체력이 약한 거는 사실상 잠으로 보충을 하면 돼요. 근데 이 잠으로 보충을 하잖아요. 그럼 로보토미를 할 시간이 없어서 결국 휴일을 땜빵하게 돼요. 봐봐요. 로보토미 작업이 어느 정도의 시간이 걸리냐면요. 쉬지 않고 일곱 시간을 열, 일곱 시간, 그러니까 하루에 일곱 시간을 해서 이틀 동안 열네 시간을 때려 박아야 돼요. 휴일에. 그 정도의 시간이 걸리고, 대신 도구형 환상체는 그것보다 좀 덜 걸리죠. 도구형 환상체는 그것보다 덜 걸리는데, 내 개인적으로 더빙, 그림 쪽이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 같아. 영상 편집은, 어, 고수분들이 보시면 알겠지만 그렇게 막 화려한 연출 기술을 쓰는 게 아니라서 시간이 그렇게 많이는 안 걸려요. 도구형 환상체면은 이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걸리고, 일반형 환상체면은 한 시간 반쪽 걸리거든요. 일단 제가 애프터 이펙트를 전문적으로 다루지 못한, 못한다는 전제하가 있어요. 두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걸려요. 제가 그걸 전문적으로 다루지 못한다는 점을 감안하셔야 됩니다. 왜 이거 이렇게 많이 걸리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이거를 잘 못 다뤄요. <laughs> 그걸 알고 계셔야 돼요. 스킬은 알고 있는데 그거를 숙련적이게 쓰지 못하는 거죠, 이제. 이렇게 하면 이거는 알고 있다. 어, 대충 이런 느낌으로 하면 된다. 이 정도 눈속임만 할 수 있다 하는데 이거를 적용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죠. 찾, 일, 일일이 다 찾아야 돼. 왜냐면 제가 기억력도 좀 나쁘거든요. <laughs> 자랑이다, 이 짹짹아. 그럼 평일에 하면 되지 않나요? 평일, 평일에 분할하고 분할해서 어, 주말이랑 하시면은 주말도 좀 평화롭고 덜 빽빽하고 더 빨리 끝낼 수 있을 것 같다 싶은데, 아침에 알바를 나가요. 알바를 나가면은 한 시에서 두 시 사이로 끝나요. 빨리 끝나면 열두 시긴 한데 거의 한 시나 한 시 넘게 끝난다고 보시면 되고, 집에 도착하는데도 약 한 시간 반, 한 시 반, 두 시가 걸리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와서 식사를 하고 이제 로보토미 작업을 여기서 조금 해요. 조금 하거나 이제 좀 가끔씩 슬럼프가 있으면 여기서 게임 딴짓을로 빠지기도 하는데 그것조차도 많이 못해요, 요즘에는. 아마 나랑 디스코드, 저랑 이제 제 유튜브를 보시는 세 분 주, 아, 그 제 유튜브 구독자 중에서 세 분이 계시거든요. 이 세 분은 내가 게임 하는 시간이 확 줄어들었다는 거를 아마 눈치챘을 거예요.
그 세 분이 증인이에요. 그 정도로 제가 이제 시간이 많이 빡빡해져서 체력, 체력적인 문제지 사실상. 나도 게임 많이 하고 싶고 로보토미 작업도 팍팍 진행하고 싶은데 체력이 안 돼. 이 그지 같은 체력이. 그래서 어쨌든 게임이나 로토 작업을 하고 나면은 자면은 이제 바로 일어나면은 생방을 시작해야 됩니다. 그래서 생방을 하면은 거의 열두 시가 돼요. 밤 열두 시. 열두 시가 지나면은 그날 하루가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잠이 들어요. 잠이 들거나 그 전에 소설 작업 아니면 로보토미 작업 위주로 해요. 이때는 거의 게임을 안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가끔, 진짜 가끔 거의 십의 일 확률로 게임을 하긴 하는데 이때 거의 소설 아니면 로보토미 작업이에요. 무조건. 여기서 슬럼프가 오면은 게임을 한다기보다 유튜브를 보거나 그거야. 유튜브를 보거나 유튜브 보거나 그거인 것 같아. 롤에 접속을 하잖아? 롤을 하거나 그거야. 다른 사람들 구경하는 거. 게임 하긴 하네, 결론적으로. 하긴 하는데 이 일 퍼센트에서조차 게임을 하는 비중이 <laughs> 적어. 영 점 영이 퍼센트야. 어쨌든 그 정도예요. 이건 중요하지 않죠. 중요한 건 이게 아니라 내가 그 정도로 스케줄이 빡빡해졌다는 거예요. 어쨌든 이게 전부 다 체력이 약해서가 문제예요. 중간에 내가 낮잠을 안 자면은 작업을 여유롭게 할 수 있는데 잠을 자지 않으면은 몸이 너무 피곤해서 이 신장 쪽이 되게 아파져요. 신장 쪽이. 여기가 뭔가 칼로 꾹꾹 찌르는 듯한 느낌인가? 느낌이 들, 칼까지는 아니고 바늘로 꾹꾹 찌르는 느낌. 그게 들어가지고 쉬어주질 않으면 안 돼요. 이 체력이 약한 게 극단점인데 제가 운동을 좀 늘리고 아침에도 일찍 자보려고 했습니다. 요즘은 그래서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요. 낮잠이 정말 <laughs> 무의미하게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서 하다 보면 괜찮아지겠지 싶어가지고 이제 자신 있게 방송 기간을 평일 일주일로 늘린 거거든요. 근데 냉정히 말해서 그런 것 같지는 않아요. 이미 신장 망가진 <laughs> 것부터가 노답이야! 이게 사실상 게임 방송을 하던지 로보토미만 하던지 하면은 쉽게 끝날 문제인데 유튜브 시청자분들의 팔 할이 제 로보토미 관련 자료로 인해서 오신 분들이고요. 아프리카는 또 게임 방송 보러 오시는 분들인데 제가 어렸을 때부터 게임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아프리카 시청자분들과는 별개로 제가 이제 게임도 포기하기는 싫더라고요.
그래서 생방에 로보토미 작업을 합쳐보자라는 결론을 내렸어요. 이거는 이제 생방에 계신 분들이랑 이, 사실상 한 분이었죠. 제, 저랑 의견을 나누신 분이. 근데 이거는 유튜브 분들께도 알려야 되는 상황 같아서 이렇게 공지로 띄워봤어요. 생방이랑 로보토미 작업을 합쳐보려고요. 그러니까 게임이 주라기보다 말로는 로보토미인데 그림 혹은 로보토미 작업이 메인이 되는 거죠. 게임은 중간에 이제 쉬는 개념으로 하는 거고요. 물론 작업이 빡세다 그러면 못할 수는 있지만 막 디테일 쩌는 애들, 그거는 아직 안 나왔는데 디테일 쩔거나 좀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는 애들을 이제 걔네들은 빡작업이 되겠죠. 로보토미 작업이 메인이 될 거예요. 이걸 하면서 뭐 시청자분들이랑 의견을 조율할 수도 있고요. 아, 이 환상체는 이거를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얘는 이 부분을 가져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막 이런 식으로 뭐 얘기도 주고받을 수 있는 거고, 미리 작업 내역 해보는 거고. 그 작업 과정에서 뭘 집어넣을지는 안 보여드릴 거고요. 스포가 되잖아, 일단. 너무, 너무 스포가 강해지니까 뭘 따올지 일단은 그걸 보는 거지. 근데 어차피 내용이 극히 한정적이라서 아마 스포가 될 거는, 스포가 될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스포가 될 것 같아요. 근데 스포가 된다 하더라도 어차피 에스씨피 재단에 써져 있는 내용이라서 스포라고 자시고 할 것도 없어요, 사실상. 에스씨피 보면 그만이거든. <laughs> 에스씨피 재단에 가서 그냥 보기만 하면 돼. 그래서 이게 메인이 될 것 같고, 게임은 중간에 이제 내가 슬럼프 느끼거나 할 때 게임을 하거나 아니면은 또 시청자분들이 그려달라는 걸 또 끄적끄적 그리는 거죠. 저번에 그 뭐였지? 백문조처럼. <laughs> 백-, 근육질 백문조, 듬직한 백문조, 브라운 문조 이런 거 막 그리고 노는 거죠. 작업하다가 뭐 슬럼프 오면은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 건강이나 정신이나 지각하지 않고 원활하게 평일이나 휴일에도 무리 없이 작업을 하려면은 이게 가장 좋을 것 같아서 변경을 했습니다. 그래서 유튜버 분들의 의견도 좀 들어보고 싶고요. 일단은 공지가 가장 큰 목적이고, 유튜버 분들의 의견은 어떤지도 들어보고 싶고, 그래요. 아, 내가 이렇게 체력이 약해질 줄 누가 알았겠어. 어렸을 때는 백 미터 달리기, 아니, 백 미터란다. 그 뭐지? 운동장 여섯 바퀴 도는 거 사 분이면 다 했는데, 대운동장 여섯 바퀴 도는 거. 그 남자애들도 뛰어넘은 시간대였거든요. 진짜 농담이 아니라 풀로 뛰었어. 뛰는, 속, 같은 속도를 유지해서 풀로 그냥 뛰는 걸로 했어. 그 여섯 바퀴를. 그 정도로 체력이 좋았는데, 아, 너무 약해졌다. 어쨌든 그렇게 됐습니다. 시청에 불편을 드려서 정말 죄송하고요. 아마 게임 방송을 보러 오신 분들은 이게 무슨 날벼락이야 라는 생각을 가지신 분도 계실 거예요. 정말 죄송해요, 그거는. 근데 일단은 유튜브 분들이랑 제 생방송을 고려해봤을 때 이게 최대한의 잘 맞춰진 조율, 조율된 결과물 같고요. 다음 플랫폼은 유튜브에서 시작할게요. 왜냐면은 아프리카 방송을 제가 쭉 검색을 해봤거든요. 근데 보니까 방송이 죄다 그거예요. 뭐지? 캠방 아니면은 이제 게임방 위주다 보니까 음, 그림 방송을 아프리카에서 해도 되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그림 방송까지 아프리카에서 하는 건 좀 그런가 싶기도 하고. 근데 이 유튜브가 좀, 유튜브도 단점인 게 <laughs> 유튜브 연결 너무 자주 끊겨. 그래서 유튜브 연결 상태를 보고 또 변경이 될 수 있어요. 유튜브 방송, 아니, 플랫폼 변경 사항은. 그건 알고 계셔야 돼요. 유튜브 연결이 좀 아슬아슬하다 싶다 보니까 얘가 또 변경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녹음 방송 이제 유튜브에 올리다 보면은 유튜브 시청자들이 관심 갖고 또 아프리카로 오지 않겠어요? 근데 일단 우선은 유튜브 쪽이고요. 꾸준히까진 못하더라도 만약 둘 중 하나 생방, 생방송이 정해지고 이제 소외되는 곳이 있을 거 아니에요. 생방을 못하게 되니까 그 부분에는 녹방분을 편집해서 올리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럼 오늘 안내는 여기까지고요. 이 긴 연설물, 연설물? <laughs> 연설문 들어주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죄송하고 항상 시청해주시는 아프리카 그리고 유튜브 시청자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잭. 잭잭아, 체력 좀 기르자. 체력을 기르려고 운동을 하고 있는데.